음, 십 분이 다 됐네요. 십 분이 다 됐어요. Oh yeah. 십 분이라니. 벌써 십 분이라니. 일단 십 분 동안 뭐 다 캐고. 이거 잠깐만, 지금 라이트가 써져 있나? 아니네. 라이트. 죄송해요. 영타가 느려서. 왜 이렇게 밝지 근데? 아니구나. 점점 어두워지긴 하는구나. 오, 철보소? 장소를 잘 선택한 것 같네요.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철이 철철철철 나와주는 것이 아주 감이 좋네. 오늘은 그래도 그나마 렉이 좀 덜하네요. 어제 찍을 때 렉까지 걸려가지고. 일단 다 파주고. cobblestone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죠? 몹타워를 만들려면. 아니, mob spawner? 하여튼 낙사 형식으로 만들 겁니다. 경험치는 제가 걔네들이 어, 어느 높이에서 한 방에 맞아서 죽는지 잘 모르기, 모르기 때문에. 어서 어서 파내려 갑시다. 아니, 파 길을 뚫시, 길을 뚫셔. 그냥 <laughs> 내가 뭘 단어를 고르고 있어. 오, 석탄. 석, 석탄 베이비? 석탄, 석탄, 아이씨. 예. 이게 내 컴퓨터에서 커-, 영, 영, 영상을 지워도 계속 유튜브에 유지가 됐으면 참 좋겠지만 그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 수가 몇 개인데 그걸 견뎌낼 하드가 있을 리가 없으니까 아마 내 컴퓨터에 남아 있어야겠죠? 근데 제 컴퓨터가 꺼져도 영상이 재생되지 않나요? 그냥 제 노, 아, 그렇다 해도 그게 넷북이 훨씬 더 용량이 작은데 그게 되려나? 프랩스가 프레임을 육십으로 잡고 프레임을 육십으로 잡은 다음에 영상을 찍, 찍으면은 십 초 찍었는데 막 용량이 막 그 뭐야 용량이 막 그 일 기가가 되고 그래서 프레임을 낮추면 렉이 걸리고 화질도 안 좋아지는데다가. 아니 어떻게 십 초를 찍었는데 용량이 일 기가 나와? 미쳤어 미쳤어. 오, 라피스 라, 아니, 아니 redstone이네요. 잘하면 다이아몬드를 볼 수도 있어요.
채석하다가 다이아몬드 나오면 기분 좋겠는데. 어서, 어서. 게다가 프랩스는 십 분 제한도 없기 때문에 이제 또 영상 업로드 제한이 없더라고요. 언제, 언제 풀렸다 그러는데 업로드 제한이 풀리면은 좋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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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로드 제한이 풀리면 좋단다. 그 만약에 제 컴퓨터에 그 영상 파일이 없어도 재생이 되면 좋죠. 지금 그 생존일기 같은 것도 용량 하나가 거의 백 메가 정도 되는데 그게 또 지금 제가 삼십몇 편을 찍어서 그 조그만한 게 모여서 삼 기가가 훨씬 넘는데 지금 그걸 또 없어, 없어, 없이, 없애면 더 훨씬 더 좋은데 없애면 컴퓨터에 괜히 용량. 아이고야. 밖이 밤이 다 돼가네요. 제가 윈벤트, 인벤트 위기라는 지금 그 모드를 하나 깔아서 이렇게 인벤토리 키고 R키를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정리가 돼요. 좋죠? 아이고야. 지하라서 어둡네. 시야가 짧아졌어. 최대한 재밌게 영상을 찍고 싶은데 제 어휘력이 딸, 어휘력이 다 따라가 주질 않아서. 오철! 예약? 탄광 파는 것만큼은 아니더라도 짭짤하게 나오네요. 이렇게 나와라. 제발 저거까지만 깨게 해줘. 좋았어. 제발 이 여덟 개만, 아니 이, 아, 또 철이야. 이럴수가. 또 철이야. 이렇게 좌표가 좋구만. 헤. 올라갑시다. 야, 야, 너무 깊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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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어. 깊어. 깊다고. 너무 깊어. 너무 깊어. 자, 올라왔습니다. 음, 맑은 공기. 아, 맞다. 저번에 제가 이걸 한번 수확을 했는데 한 세트하고도 열일곱 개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다음에 훨씬 더 많이 수확하려고 저기 끝까지 그냥 완전히 덮어버렸습니다. 쩔죠? 한번 수확하면은 뭐 이제 갓데밋이죠. 갓데밋. 다이아 곡괭이 써버리죠. 아끼다 똥되기 전에.
자고 또 내려갑시다. 야! 저 집을 도대체 뭐 하는 데 써야 될까요? 야, 더, 야, 더, 야, 더. 빨리 내려가는 법. 야, 뭐야, 왜 가까이 갔는데 어두워지니? 오, 빨, 캐는 속도 빨라. 캐는 속도 빨라. 캐는 속도 빨라. 역시 다이아몬드야. 오, 안녕, 라피스라즐리. 오, 여기 광석이 쩌는데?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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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하나, 하나라도 좋은데? 아, 하나인가 보다. 어, 그럼 뭐 어때? 하나가 어디야? 이렇게. 오, 아니네. 오! 우와메! 우와메! 이것 보소! 이것 보소! 다이아몬드 보소. 다이아몬드가 아주 그냥 버버버 뜨는구만. 좋구나. 찰져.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떴죠. 다이아몬드가. 이게 웬 행운이란가? 좋습니다. 이야! 밑에 부분 파, 막아두는 걸 깜빡했다. 이렇게 좋은 발견이었어요. 행복하다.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들고 왔던 이유가 여기서, 아니, 다이아몬드를 들고 왔지만 여기서 이렇게 보충이 되네요. Yeah, baby. 이런, 이렇게 운 좋은 일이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<laughs> 동굴인 줄 알았어. 최대한 관상상 좋도록. 왜 이렇게 관상상, 관, 관상상 좋도록 이렇게 모양을 맞춰주죠. 쓸데없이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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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맞춰주고 다시 뚫읍시다. 오, 금 얘야? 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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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. 누가 왔네. 잠시만요.
네.
어느 쪽에 있으세요?